장충이들 안녕!
안녕.
중앙아시아 거리가 어디냐면요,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12번 출구에 있는 몽골 요리, 러시아 요리, 그리고 우즈베키스탄 요리로 다양한 먹거리가 있는 거리인데요. 우리 장충이 분들도 이렇게 장충체육관 오셔서 많은 음식 먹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정신사납나? 네, 허르헉이 어떤 음식이냐면 양갈비와 양목살에 갖은 야채를 다 넣어서 오래 익혀 먹는 몽골 대표적인 찜 요리라고 합니다.
오, 좋은데요?
<laughs> 저 한번 입어볼래요.
저거 이쁘다.
진짜요? 한번 써볼까요?
내가 저희는 이제 몽골에서 벗어나서 우즈베키스탄을 갈 건데요. 일단 빵을 사러 갈 겁니다. 빵 냄새가 엄청나요. 이거 빨리 먹고 싶습니다.
무조건 승리! <laughs> 가보자고요!
고! 신당동 떡볶이 거리를 왔어요.
저희는 치즈 떡볶이 소짜랑 네.
참치김밥 했죠?
진짜 떡볶이 너무 맛있겠다.
보글보글. 여러분, 맛있겠죠? 저희 그러면 치즈. 우와. 와, 눈이 내려요.
네.
보비보비보보비보.
맛있겠죠? 진짜 맛있어요. 보이시죠?
배부르면 안 돼요.
원래 밥배는 따로 있어요.
그럼요. 분들도 저희가 먹은 것대로 코스대로 한번 먹어보시면 경기도 보고 눈도 즐겁고 네, 배도 즐거운 그런 하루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주 네, 든든합니다. <laughs> 네. 네. 네.
안녕. 다음에 만나요. 장충 많이 오세요.
안녕.